참. 반짝이는 모래 어디 있는 거냐고. 여기 있네. 걸어가야 되겠네요. 에, 저도 어려요. 응예. 나 아기 판다. 걸어갈 필요 없죠? 날 수 있죠, 우리는 이제. 근데 내가 게임 취향이 늙은 거지. 또 그렇게 늙지는 않아가지고. 취향이 늙은 거지, 사실. 나 정도면 아직 어리지. 뭐냐, 매직 케밥. 뭐야, 왜 이렇게 세 여기? 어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디서 나왔노? 없었는데? 따다다다다다 따. 어휴, 가드까지 한다. 레벨 56쯤 되니까 이 녀석들. 가드를 한다, 세상에. 어? 세상에, 세상에, 요거 보세요. 잡몹들이 가드를 해요. 이건가? 반짝이는 모래 여긴데? 아, 이건가? 어. 돌멩이잖아.
아가.
아강. <laughs> 나 아가 모래 아강. 부대전투 됐고. 이것도인가? 아니네. 다시 날죠? <clears throat> 이거 레벨이 <clears throat> 딸리는 건 아니겠지? 나 야가다 한 거 무쓸모로 되는 건 아니겠지? 이 정도면은 솔직히 보스까지는 프리 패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어제 두 장이나 클리어해버려가지고 갑자기 레벨 컷이 좀 높아진 듯? 어디야? 어? 여긴데? 어? 뭔 소리임? 어디임? 뭐임? 여기, 그지? 아, 뼈. <laughs>
아가.
내가 운이 없는 거야? 내가 선택을 못하는 거야, 지금?
어떻게 둘 다 빗나갈 수가 있어? 이거다. 그렇다면 요거밖에 없지. 어. 아, 그렇지. 반짝반짝 모래.
よし。
ナイスや。
나이스야.
うん。
돌아갑시다. 온 김에 재료 수집도 좀 하고. 정룡인 한번 뚜까 잡고 가죠.
行こう。
있고. 와, 뭐 한다, 뭐 한다. 아예, 끊겼다. 아이, 젠장, 내 만화 3개. 세다. 왜 세?
よろしくね。
억울하네.
力を貸して。
왜 세고 지랄이냐고요. 보스 깰 수 있는 건가 이거? 그냥 돌아가면 되는 거잖아. 댕댕이 가져왔어. 그래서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이래서.
うん。
좋아, 충분해. 그러면 성에서 그냥 냅다 누워있으면 돼.
うーん。
그 에바 근데 싸가지가 없기는 하다. 어른들 다 서 계시는데 혼자 앉아가지고. 나이도 어린 게 말이야. 의자라도 하나 납둬주지 좀. 파란색 의자, 플라스틱 의자라도 좀 놓으면은 다 앉아있을 텐데.
うん。
빨리 성검을 찾아서 함나를 막아야 해. 꼰이야? 에바는 왕이거든요? 왕도 국민과 똑같은 동등한 대접을 받아야지. 그게 나라다.
ああ。
사람이 먼저다. 라고 누가 그러셨거든요. 대가리가 깨져도 사람이 먼저예요. 아시겠어요?
뭐야? 글자 깨지면 저주 걸렸어, 메이샤. 니가 걸리면 어떡해? 풀어오라니까. 전염됐네, 전염됐어 이거.
おい。よし。
<clears throat> 자, 해석 들어갑니다. 사악한 수호신을 단죄하여 성스러운 검은 역할을 마치고 평화의 상징으로서 성배의 모습을 바꾸었다. 먼 훗날 퇴마의 검을 구하는 왕이 다시 나타나는 날, 자신의 수호신과 계약했던 증거를 주춧돌로 성배를 재련해 성스러운 검으로서 힘을 개방할지니. 뭔 얘기야? 하얀 성배여 깨어나라. 빙설이 담겨진 거대한 잔의 중심에서 외치도록 하라. 그럼 열린다. 거기가 어디냐고요. 좀 비유 좀 하지 말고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해주면 안 돼? 아?
はい。
개 같은 거. 이럴 거면은 암호를 해독했더니 또 암호가 들어가 있으면 어쩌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성배가 어디 있는데?
うん。
저런 거 맨날 준비해 오시나? <laughs> 어? 어디 메모장에 뭐 적어두시나?
うん。
아재요. 나는 도저히 그 경지까지는 못 가겠어요. 지금 에어컨을 켜서 닭살이 돋는 건가 뭔가 모르겠네. 단서가 될 법한 건 인적 없는 고요한 장소, 그리고 빙설이 담겨진 거대한 잔의 중심.
そうね。
함박강설 설원. 레카대륙의 북쪽에 있는 설원지대야. 거대한 잔 쪽은 단언을 못하겠지만 접시 모양의 땅을 의미한다면 빙설의 칼데라를 생각해봄직해. 다 알고 있네. 모르는 게 없네 이 녀석들. 훌륭하다. 따까리들 잘 뒀어 에반. 나만 몰랐어? 아니야. 가오가이씨만 몰랐어. 나는 알았어. 빛나는 돼지. 세이브 한번 하지 말죠? 세이브 뭐라 합니까? 가죠 그냥. 그래서 여기 저번에 여기 뭐 하나 찍어뒀나 보다. 텔포.
여기는 또 레벨이 또 비슷하네, 여기도. <laughs> 이게 허세야? 이것마저 허세로 들리면은 나는 도대체 무슨 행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까? 세상 참 팍팍해. 우리는 지금 혐오의 시대에 살고 있다. 여기가 칼데란가 뭔가 하는 그거지? 분지라고 하죠? 분지? 국사 시간에 배운 것 같아요.
ああ。よし。
열려라 참깨! 하얀 성배여! 깨어나라! 진짜로 되네? 이게 되네? 어머나.
ノー。
먹고! <laughs> 이회진. 아, 이게 성배가 아니라 저 안에 성배가 있다는 거구나. 빙설의 칼대라. 칼대지 마라. 호호호호호호. 들어갑시다. 어때요? 저도 견질만 하죠, 이 정도면. 밀리지 않죠? 그쪽에 비해. 한번 칼 한번 뽑아봤습니다.
行こう。
호. 뭐냐? 세실리우스 존내 멋있네, 스킬? 저런 게 내 따까리라고? 내 빛마법은 그냥 동그란 조막만한 구슬 나가는데 쟤는 무슨 터져. 꼴 받네? 너 잠깐 그거 빼고 있어. 뭐야 그거? 팬텀이야? 뭐야? 그렇게 멋있는 스킬 없는데 이 녀석? <laughs> 뭐지? 마력 부스트라면 세지나? 위로 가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청개구리 에바는 오른쪽으로 한번 가봅니다. 왜냐? 왜냐? 뭔가 스위치 같은 걸 열고 가야 되는 그런 게 좀 있지 않을까. 어? 아, 무의로 이쪽일 수도? 청개구리 전법 성공? 아, 아니네요. 아니에요. 어, 맞나? 어? 오! 역시, 역시. 미로처럼 돼 있네. 이게 청개구리다, 이 말이야.
오, 오,
なあ。
완벽한데? 옷이 뭐예요? 갑자기? 갑자기 보스야? 어디가 머리예요? 그쪽이 머리시죠? 이 녀석아. 약하네. 디온! 오. 디온! 디온 맞으면 꼬꾸라진다. 레벨 6까지 찍으면 보람이 있는 건가? 디온 센 건가? 아니면은 그거 같은데. 저거 디온 저거 아예 강화 버전 라디온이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된 게 아닐까? 라디온의 효과는 읽을 수가 없잖아. 어째서? 응? 의상도 있네 이 게임. 어? 뭐야? 아니 이런 게 있었어요? 매혹의 의상. 코스튬이 있었네? <laughs> 어디서 구했어 이런 거. 뭐야? 에휴 어휴 어휴. 사무라이의 의상 이런 거 뽀대 안 나는 거 입고 있고. 이거 안 되겠어. 코스튬 부대로 바꿔. 커트 들어와. 아 멋있어. 이게 파티지. 라디온이 강화되면 텔레비온? 에바는 왜 안 입냐고요? 없어요. 롤랑은 있는데 주인공인 에바는 없어요. 저거 뭐 하다 보면 나오는 건가? 뽀록으로? 저런 거 나 얻은 기억도 없는데. 어디서 나왔노? 아, 거트랑 근데 겹치네? 무기가? 나가라 그냥. 털보 아저씨는. 센 녀석들로 하자. 레벨도 딸리는데. 버스 좀 탑시다 그냥. 그쵸?
<clears throat> 아니 저거 뭐 얻은 기억이 없다니까. 코스튬 자체를. 코스튬에 대한 설명도 없었어요 이 게임. 그냥 몰래 소매넣기 했어. 있는지도 몰랐어. 억울해요.
うーん。
아무튼 내 탓임? 허. 내가 잘못한 건가? 죄송합니다. 뭐야. 왜 돌아와? 매번 길을, 어? 지도 안 보고 가냐? 뭐 하는 거냐? 정신 좀 차려. 어? 아무튼 네 탓이야. 정신 좀 차려. 정신을 안 차리지 왜? 파티 리더라는 녀석이 말이야. 어쩌다 보니까 이거 뭐 깔끔하게 와버렸네? 역시 게임 실력은 알아줘야 된다니까. <laughs> 아니 여기서도 입고 있는 거냐? 어이 깐지 않나. 아니 저 샤리아는 나름 이쁜데 나머지는 왜 저래?
うん。
성배 같은 건 없는걸?
うん。
귀를 잘못 둔 건가? 이것도 내 탓인가? 어이씨 뭐야. 어이 왜 지랄이야. 호연 무신 만드라.
準備いいわよ。
아 나 마나 없는. 아이씨. 아니 왜 세이브가 없이 보스전인 거예요? 아 니들이 싸워. 아 나 힐 좀 해야 돼.
よろしくね。
오케이. 또 나한테 오겠지 또? Moving moving. 야 무빙 오졌고. 지금 딜을 빡빡 넣어가지고 넘어때려. 그거다. 아 약하네. 별거 아니네. 아 이쯤에서 디온 한방 따. 디온도 약하네. 벌레 컷. 롤랑 special one 습득? 롤랑은 싫은데 저 기술은 좀 궁금하긴 하다. 롤랑 special one? 2도 있다는 거잖아 그럼. 하얀 성배.
화염을 봉하는 아라가미 메일 획득. 화염을 봉하는 아라가미 메일? 오, 좋구만. 그리고 롤랑 스페셜 한번 봅시다. 사무라이로 코스튬 체인지한 롤랑의 스페셜을 한번 봅시다. 롤랑이 특기로 하는 콤비네이션 공격. 검으로 연속 공격한 후 수많은 탄환을 쏜다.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데? <clears throat> 근데 롤랑 스페셜 2로 업그레이드 되면은 많이 세긴 하네. 170까지 올라가네. 이런 것도 사실 좀 봐둬야 되는데. <laughs> 라디오는 왜 11밖에 안 올라가요? 좀 그러네. 뭐 그래도 주인공이니까.
おお。
호와, 이곳이 바로 하얀 성배. 시끄러워요! 에반 쓸 거예요. 예쁘다. 검으로 만들어보니 좀 아까울지도.
いくで。
이걸로 성검을 만드는 거였어? 근데 누가 만들어? 하얀 성배. 세실리우스 SNS 하고 있었네. 언제 찍었노? 우리 다 보고 있을 때 뒤에서 혼자 폰 꺼내가지고 찍었네 이거. 자, 일단 뭐 옥좌의 방에서 그거죠? 샤리아가 만들어준다는 것 같아요. 온 김에
よし。
<laughs> 아 이거 아니 근데 너무 이거 <laughs> 몰입 안 되겠다. 저거는 좀 빼자. 한복 같아 무슨. 명절인 줄 알았잖아. 롤랑은 좀 빼자. 너무한다 저건. 저건 아니야. 이건 왜 느낌표지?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좋은 거 많이 나올 텐데 사실. 할까? 돈도 많은걸? 해버렸?
응? 아, 조건이 레벨 3 이상이구나. 이런 재료 수집도 한번 다 레벨업을 쪼르륵 해줍시다. 2렙까지. 그래야지 이제 스킬 레벨업 할 만한 재료들이 빵빵 들어올 테니까. 사실 뭐 큰 의미는 없겠지만은. 좀 delay 없이 그냥 빡빡 되면 안 돼? 깔끔하게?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번쩍번쩍한 거. 쓸데없는 짓 하고 있어. <clears throat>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는데 왜 안 만들었지? 귀찮아서 그랬나? 수호신의 제단 필요 없고. 이제 연구할 거리가 별로 없어. 은근히 많이 해서. 아, 돈이 많으니 <laughs> 짱구 할 건데요? 일단은 쭈루룩 해줍시다고. 일단 난 딴 거는 다 제쳐도 에반의 마지막 빛의 슈퍼기술 그게 뭔지는 좀 궁금해. 그거는 보고 싶어. 이런 건 솔직히 레벨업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재료. 지금 나에게 딸리는 거는 재료와 레벨. 그거밖에 없습니다. 첨단 기술도 뭐 테크놀로지 혁명을 가진 인재가 없어. 우리나라 인재가 부족하다. 왕국 레벨업을 해야 되나? 3렙 한번 할만한가? 펑, 빵.
아우 귀찮아. 아, 그냥 알아서 관리 좀 하지 그냥. 어? 아, 요리는 필요 없어. 요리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써봤어. 요리는 진짜 뭐 물론 빡센 데로 가면은 써야겠지만은 보스전에서는 쓰자 다음에. 평소에는 근데 진짜 필요가 없어가지고. 어? 좋은 약을 살 수 있게 된다. 이건 해놓자. 오케이, 이 정도 하고 왕국 레벨 인재가 50명이 필요하네요. 근데 50명이 없어요 저희가. 그래서 <laughs> 의미가 없다. 5명이나 필요하네. 아, 귀찮아. 몰라, 안 해. 귀찮아.
はい。
레벨업이나 시켜 그냥.
ええ。
뭐 인재든 뭐든 그냥 깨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보스만 쳐 잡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그리고 너네 좀 갈아입자 이거. 샤리아만 냅두고 나머지는 좀 갈아입히자. 너무 그거다. 안 이쁘다, 안 이뻐. 샤리아는 이쁜데. <laughs> 근데 털보 아저씨는 별 차이가 없어 사실. 사실은 이게 원본 같아. 이건 좀 어울리네. 이건 하자. 얘가 너무 안 어울리니까 얘만 바꾸고. 어? 왜 안 바뀌었어? 버그야?
ああ。
나갔다 오면 바뀌어지겠죠? 에반, 성검의 개발을 실시할까? 개발을 시작한다.
あ。
성검을 개발하려면 무기공방의 레벨... 아니! 네? 제가 그래서 인재 빨리빨리 모으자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인재 모아야 된다니까. 왜 항상 서브캐나 인재 같은 건 무시하고 빨리빨리 진행하라고 자꾸 보채세요. 아, 참거. 아, 나 이거 코인도 없는데.
つば九郎じゃ。
큰일이네.
아, 쓸데없는 데도 낭비를 너무 해버렸는걸? 코인을? <clears throat> 일단 219원으로다가 교환할 수 있는 명수는 빠빠빠빠빠빠빠 37 더하기 41은 78. 78 더하기 43은 충분한, 이 정도면은 꽤 되겠는데? 생각보다 싼데? 98, 80, 92. 딱 98, 딱 9. 그래서 한 명만 더 얻으면 돼. 이러면은 이렇게 하고 한 명만 더 얻으면 돼.
また来るんじゃぞ。
이렇게 미리미리 또 비축해놓은 그게 있구만. 또 내가 열심히 했지 퀘스트. 아, 맞다. 이거 몽환도 이것도 7개까지도 깨놨는데 생각해보니까. 근데 귀찮다 생각해보면. 밸런스도 이거 가면은 깰 수 있고. 좀 깨자. 이참에 좀 이제 좀 싸그리 모아오자. 아, 준내 멀리 있네. 딴 애로 모으자. 어차피 5명만 모으면 되잖아. 아이, 참 귀찮게 하네. 여기서부터 하면 되겠구만. <clears throat> 자, 이제 픽업하러 갑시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5명만. 뭐야?